자, 아무튼 지금 바로 여러분들 그 인사는 아까 전에 했으니까 거두절미하고 바로 수호한테 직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 준비됐어.
그래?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왔어.
겸지 잠깐만 레벨도 높고 유니온도 꽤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레벨 내실 좋고 유니온 내실 준수하고 지금 스펙 몇이지?
보약 있는 기준으로다가 10.2 정도?
블랙하트 끼고 10.3?
블랙하트 끼고
모자 지금 추업도 나쁘지 않아. 또 꽤 준수하게 붙었잖아. 인트 28에 윗잠 5초, 에디도 이제 준수하게. 요렇게 또 모자가 아주 그냥 겸지 보면은 템이 센 템이 뒤지게 세더라고.
<laughs> 이 윗잠만 된 거를 사와서 나머지 사중 나생문을 뚫었지.
추업도 꽤 괜찮고. 오, 요거. 오, 괜찮네. 오, 센데? 일단 지금 그냥 딱 봤을 때 엠블은 63으로다가 그냥 잠깐만 이거 경매장?
사버렸어. 이거 익스수 할 때.
경매장? 아, 익수수 할 때?
익스수 할 때 진짜 큰 맘 먹고 손 달달달달 떨면서 그냥 크게 질렀어.
아. 아.
맞는 것 같아.
이미 6줄 끼웠으면 그냥 이게 맞아 사실.
5줄.
방패는 이게 쉽지 않지 사실, 그치?
방패는 진짜 쉽지가 않아.
근데 보조 이거 좋아. 지금 나쁘지 않아.
그치? 이게 약간 좀
마력도가 좋아. 법사가 마력포가 좋아서. 쟤네 무기가 마마보에 추업만 좀 돌리면 되네.
아, 그치. 야, 근데 추업이 되게 어렵더라고.
이 정도 추업 떴으면 약한 추업은 아니잖아. 이제 요런 거는 어떤 마인드를 잡냐면 세워라 내워라 마인드로 코인샵 검안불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하고 써야 돼. 왜냐면 이 추업도 지금 꽤 나쁘지 않아.
알겠어.
칠흑 아쉬운 게 뭐가 있나? 루커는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쏠쏠해.
쏠쏠해. 지금 추업 쏠쏠. 추업이랑 작도 괜찮고 요거 괜찮아. 요건 바꿀 이유가 없어. 아, 요거는 이제 너가 갖고 있는 이제 그치.
맞아.
아, 마기단 이거 이쁘긴 해. 추업 극추에 놀궁도 무난하고 36에 865. 몽벨도 세다. 아, 대부도 세네. 야, 장신구들이 다 좋네.
아, 이번에 사왔어.
혹은 얘도 지금 얘 추업 진짜 센 거야?
이건 내가 직접 뽑았어.
아, 요거 진짜 센 추업이야.
전서급 추업.
가일링은 놀궁 완작인데 요거 바꿔봤자 랩 당일 6%로 바꾸는 거거든?
아, 진짜? 이거 나중에 뭐 바꿔보려면 이거 나중에 후순위로 바꿔볼 만한 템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이제 요거는 진짜 spec up 할 거면은 아싸리 11만 갈 마인드로 이제 23성 갈 이런 걸 가는 거야.
3퍼?
그러니까 커포는 일단 기본 무조건 가는 템이라 요거는 논쟁의 여지가 없지. 무조건 맞추는 건.
응.
아, 에테 바지도 와, 다 세네? 너 장신구랑 방어 보면 거의 11만 템이야.
<gasps> 진짜?
근데 지금 방패 이슈나 에테 안 꼈고 커포에 컴플 안 껴서 안 나오는 거거든? 장갑은 1600억이면 이제 크크인의 놀그완작 추업 좋은 22성.
인벤토리 좀 열어봐 줄 수 있어?
장갑 있어? 어! 뭐야? <laughs> 아이씨, 이미 있어 요게? 이게 어디서 났어?
<laughs> 직작을 해야 돼. 사왔지. <laughs> 잠재만 된 걸 사왔는데 이제 직작을 해야 되는데 너무 까마득한 거야. 놀궁작부터 쳐야 돼서.
첫짝 잘 붙었네.
깔끔한 거 준비해놓긴 했어.
변장은 거공이랑 컴플이랑 비슷해. 호흡이 없고 작도 평균화가 돼 있잖아.
더더욱 잠재 중요성이 좀 떨어지지 견장은. 야, 아니 근데 애초에 너무 장신구나 기본 방어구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사실 이거 보조만 안 있어 거의 11만 가는 템이야. 필요한 솔루션 나온 것 같아서 컴프라트 미루고 이제 딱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서 맞는 상황이잖아, 그치?
컴플라트. 고맙다 소야.
네.
커포 직작하고 견장 사서 3번은 장갑 직작. 그리고 이제 남는 걸로 나중에 보공을 좀 다이어트 하는 거. 네 맞아요. 저 이제 곧 자려고요. 아크이노 발라주고. 야 개꿀이다. 너무 좋다. 아 이제 마력 6만 붙이면 끝이라서. 마력! 인드사! 컷. 귀지 이거 바르면 되지? 전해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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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줌? 순줌 맞지? 오케이. 오 뭐야 두 개? 10호짜리가 이렇게 3개 연속이면 차라리 귀지를 바랄걸. 4개 연속! 뭐야! 아 100%야? <laughs> 100장을 다 써버렸네 순백을. 오케이. 마지막으로 딱! 끝. 귀지 완작 클리어. 이지. 에디 살짝만 맛볼까? 사실 나도 만족하지 못하는 에디긴 해. 근데 수호가 그냥 이런 거 가성비로 그냥 하러 가고 싶은데 돌려도 되나? 50억만 써볼까? 끝. 진짜 끝. 아 나 이제 안 해. 아씨 돈 날렸네. 드디어 겸지가 1년 넘게 못 끼던 커포링을 드디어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력이 거의 한 2천만 정도 올랐어요. 2천만이면 어느 정도냐면 제가 블랙하트 낀 급이거든요 거의. 와 이거밖에 안 올라? 나 충격인데? 왜 1000밖에 안 오름? 아 내가 블랙하트를 안 꼈구나. 진짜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이 제가 블랙하트까지 껴볼게요. 자 블랙하트까지 끼고 우와! 칠흑보다 더 어두운 자 업적을 클리어했대요. 이러면은 제가 이제 드디어 7흑 10세트거든요. 제가 드디어 17흑 5너가 되어버렸어요. 이러면 전투력이 거의 5천만이 올라왔는데? 따닥 해주면은 와 10.24. 이 정도면 개센 거 아니야? 춘자? 춘자랑 동급은 아니지. 춘자 엄청 세지 않아? 에? 춘자 다이! <laughs> 이거보다는 진짜 가격 차이 봐봐. 이거 모든 게 다 돼 있어. 놀공작 다 돼 있지? 그냥 사면은 건들 게 없어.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아 나 오자마자 견장부터 사고 싶어가지고 견장부터 검색했는데 팔렸더라고. 아 팔렸어. 여기 안 보이길래 이거 검색해보니까 어제 팔렸더라고. 어제 12월 3일. 나 거기 정모 대전 갔을 때. 아 내가 살걸. 좀 비싸게 올라온 거라고 하긴 했는데. 겸지 로링 33레벨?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아 진짜로? 에이 아니지. 그거 아니지. 에이. 아이 그거 존나 비싸.
나 못 보겠어. <laughs> 제가 생각하는 그건가요? 평생 끼겠습니다. 충성 충성! 아니 무슨 견장이지? 근데 경매장에 그 견장이 팔리긴 했거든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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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지로링에? <gasps> 아니 회장님 진짜 미치신 거예요? <laughs> 이런 걸 저한테 주신다고요? 나 진짜 방송 엄청 오래 하면서 이런 선물은 솔직히 처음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겸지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102,500에서 500이 올랐는데? 이거 방무 때문에 500이 올랐나봐. 제가 이제 오버 방무일 거거든요. 이제 방무 한 줄 빼도 되겠어. 그러면은 저 장갑 직작 조금만 해볼까요? 놀금 진짜 100% 나오기 전까지 안 하려고 했거든요. 40개만 살까? 40개면 한 장만 하냐고? 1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1작이 안 붙네 이거. 마력 3 몇 분 붙는 거야? 그 확률도 겁나. <gasps> 이거 쓸까? 아 진짜 치네 이거. 근데 럭도 붙었으니까 그냥 쓸까? 펜 많으니까 일단은 가져갈게요. 꺾였다고? 왜? 뭐해? <gasps> 와 이거 뭐임? 이거 직작한 거예요? 진짜로? 잠깐만, 완작돼 있는데? 이거 리턴작한 거예요? 아니 리턴작까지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니 그거 먹으면 직작해도 됐나 해서 수호가. <laughs> 지금 한번 해볼게요. 지금 go? 나 이거 못 참겠는데? Let's go.
원래는 3주년 때 주려 했는데 미안해요.
어? 안돼! 안돼! 19성 봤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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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지 마! 숨 참아! 아, 안 돼! 저 너무 심장이 떨려요. 어떡해요. 가라고 했으니까 갈게. 보여달라 했으니까 보여줄게. Let's go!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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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니, 아니 미친. 제발. 나이스! 22성 언더컨트로 제가 가져겠습니다. 어떡해요? 나 어떡해. 회장님, 내가 경제 모으겠어. 내가 <laughs> 아니 이렇게 귀한 템을 나한테 주다니. 언더 컨트롤을 장착하면은 전투력 변화가 일단은 진짜 껴. 딸까! 이런 일도 있을까봐 언더 컨트롤 complete 언더 컨트롤을 장착했지. 일단 전투력이 5억 9천 한 1500은 올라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1500에서 2000? 저 진짜 기대 중. 간다. 본다. 본다. 1500에서 2000 무조건 올라야 돼. 딸깍. 10.5에서 50이 모자라요. 거의 2000 가까이 올랐는데? 언더 컨트롤 하나로? 미쳐버렸다! 이 빨간불 점수 보여? <laughs> 빨간불. 야, 내 마기단 다음으로 빨간 점수야. 아까도 후회하고 떡상했단 말이죠. 어? 잠깐만. 지금 흐름이야. 진짜 흐름임. 뭐지? 뭐야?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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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음만 더! 제발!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어떡해? 그만할까? 아니 20성만 껴도 spec up인데요, 저? 291도 찍고 사실 spec up도 많이 해서 당연히 헥사는 mastery까지 이제 다 만렙을 찍었고 템 백업도 많이 하긴 했는데 제가 어제 그 원래 가엔링이 있었는데 <laughs> 일리움한테 줬어요. 제가 요즘 진심 부캐로 키우고 있는 일리움이 있거든요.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챌린저스에서 이제 일리움을 너무 재밌게 키워서 본캐의 템을 일리움한테 다 물려주고 있어요. 진심 부캐로 키울 예정이어서 사실은 제가 어마어마한 템을 하나 사왔습니다. 23성 36호 866? 네, 맞습니다. 제가 사실 23성 36파 866 같은 <laughs> 23성 36파 866 가엔링을 가져왔습니다. <laughs> 지리죠? 예, 정답이고요. 제가 버는 돈이 다 어디에 가냐면은 다 여기에 가요. <laughs> 저번 달에도 카드값이 그렇게 나왔지만 이번 달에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일단 이것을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크로아 매물 아니고 그 루나 서버 매물이어서 관세를 좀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깔끔한 가엔링을 가져왔고 그 전에 쓰던 거는 이제 제가 무려 직작을 해서 LD까지 직작을 해서 걔 망해버린 짜라란 일리오한테 줘버렸어요. 일단 에테르넬 어제 제가 새벽에 완작을 끝냈고요. 그래서 이거 신발, 예, 신발 3작 더하면은 아마 10.9 찍힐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망토도 얼마 전에 사왔고요. 장갑도 이제 위아래 달린 거 직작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커플링 36%를 가져와서 나머지 직작을 해줬고 이것도 나중에 에디를 돌려야 하나? 에디 돌려서 막 진짜 완벽한 막 866 이런 거 나오면 놀금 또 해줄 의향이 있어. 그리고 이제 견장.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선물을 받은 견장과 그리고 언더 컨트롤. <laughs> 얼마 전에 22성까지 40억 컷을 해버린 선물 받은 언컨. 이게 좀 스펙이 많이 올랐을 것 같아요. 오늘 가져온 가엔링과 또 얼마 전에 이제 바꾼 데브. 요것도 23성이죠. 이때 이제 데브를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요즘 제가 사실 회장님이 생겼어요. 유튜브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laughs> 한 방송을 4년 정도 했는데 4년 역사상 진짜 이런 선물을 처음 받아볼 만한 회장님이 생겨서 이게 이제 저의 최근 가장 큰 spec up이 아니었나. 아무튼 겸지가 이번에 사온 여명 가엔링으로 10.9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무릉에 10.9를 찍었으니 이걸로 만족합시다. 10.9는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